오늘 레위기 십 장 예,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 예, 예배를 통한 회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 예배를 예, 드릴 때 회복이 예, 됩니다. 예, 예배를 드려야만이 예, 응답을 예, 받습니다. 어느 어, 집사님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환상에 회사에서 예, 도면을 이렇게 만드는데 좋은 이 핸드폰을 나오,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지를 못한 거예요, 이 집사님이.
네.
근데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늘에서 예, 핸드폰 도면이 쫙 내려오더래요. 이게 사실적인 간증이에요. 그래가지고는 회사에 가서 도면을 쫙 그려가지고 예, 이렇게 좋은 스마트폰을 나오기 전에, 예? 그래서 아주 그냥 기가 막힌 스마트폰을 우리가 쓰고 있잖아요. 예, 외국에서도 애플을 만들어서 쓰고 있지만은, 근데 삼성에서 스마트폰을 잘 만들잖아요. 엘지도 만들고. 근데 그 집사님이 삼성인지 엘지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예배 드리다가 하늘에서 도면이 내려오더래요. 도면이. 예, 그래서 그 도면, 예, 그 상상력으로 예, 기억해가지고 회사에 가서 다시 그려가지고 좋은 스마트폰을 예, 만들어 냈다고 합니다. 예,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응답을 줄 때가 많습니다. 예, 어떤 노방에서 찬양하는 예, 예, 전도사님은 노방에서 찬양만 해도 하늘에서 응답이 내려오더래요. 저도 십오 년 동안 노방 전도를 이렇게 거의 매일 나가다시피 했지만은 노방에 가서 전도만 하면은 예, 하늘에서 응답이 내려와요. 기쁨이 내려오고. 노방 전도 갔다 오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상하게 예, 부흥회 가, 갔다가 오면 까, 까먹고 와. 예, 그 짐을 지고 오고 그 성도들의 문제, 예, 그 환경의 문제를 받아가지고 문제를 풀어줘야 되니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예. 그래서 예, 이 노방에서 예배만 드려도 하나님이 예, 힘주고 능력 주고 그렇게 한 것을 체험을 했습니다. 근데 이 예배를 잘못 드리면은 괴롭습니다. 반대로. 예, 하는 일이 잘 안 돼요. 병까지 생겨요. 예.
불났어요.
예, 오늘 예, 불나서
불나서 죽었다잖아요. 지금. 예, 불이 나가고
예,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예, 예, 이렇게 예배를 잘못 드리다가 예, 이 죽었다고 오늘 본문은 그러는 거예요.
죽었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배를 잘못 드리면은 질병이 오고 고통이 오고, 예배를 잘못 드리면 사고도 나고 불도 나고, 예, 이렇게 됩니다. 예, 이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있어요. 기도할 때 만나신 목사님인데 이분이 은퇴하셨는데 이분이 목회할 적에 아들이 있어요. 아들. 아들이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는 예배를 잘 드리, 드리대요.
네.
근데 대학교 들어가서 예배를 안 드린 거예요. 지금 집사님, 예, 아드님이 예배를 안 드리, 안 드리잖아요. 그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런데 이 집, 목사님 아들이 교회에서 집사님들에게, 성도들에게 우리 아버지는 사기꾼이라고, 천국이 어디 있냐고, 지옥이 어디 있냐고, 우리 아버지는 거짓말 사기꾼이라고, 믿지 말라고. 그러면서 수요일도 안 나오고 금요일도 안 나와요. 그래서 목사님이 아, 이 아들을 가만두면 안 되겠다, 아주 그냥 혼내야겠다 하는데 사모님이 여보 여보 그러지 마세요. 놔두세요. 쟤도 체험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주일날은 나오잖아요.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나오니까 예, 관뒀어요. 예, 관뒀는데 하루는 어, 주일날 예배를 드리다가 맨 앞에 드리다가 이 목사님 아들이 예, 쓰러져 버렸네.
네.
예, 의자에서.
네.
그래 교회가 난리 난 거예요. 지금 교회가 예배 드리다 쓰러졌으니까. 근데 한 십 분 있다가 다시 깨어났어요. 깨어나자마자 죽었는 줄 알았는데 깨어나자마자 눈물 펑펑 쏟으면서 아버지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예, 입신이 들어갔는지 쓰러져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고 왔습니다. 천국을 보고 왔습니다. 지옥을 보고 왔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데인 줄 몰랐습니다. 지옥이 있습니다. 천국이 있습니다. 그러고는 회개하고 눈물 콧물로 예, 이렇게 회개를 예, 했다고 합니다. 이 아들이 왜 쓰러졌어요? 예배를 방해했잖아요. 예배 무슨 천국 있고 지옥 있냐. 우리 아버지 목사님은 사기꾼이다. 그리고 교회를 쓰러지게 만든 거예요. 이 잘못된 예배를 드리면은 실패합니다.
잘못된 예배를 드리고 실패한 원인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성경은 분명히 원인과 이유를 말을 합니다. 일 절에 보니까 다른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는 다른 불을 담아, 예, 다른 불을 담아, 예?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그럽니다. 다른 불, 예, 다른 불은 하나님 안 받아요. 다른 예배, 다른 방식, 예? 다른 원망, 다른 분노, 다른, 예? 시기, 예, 다른 미움, 이런 잘못된 신앙 가지고 예배 드리면은 신앙이 죽고 삶이 죽고 이렇게 실패한다라는 거예요. 예. 다른 방식은 안 돼요. 다른 방식. 예배를 드려도 예배 중간에 가버리고, 축도 끝나기 전에 가버리고, 예? 예배 시간에 막 떠들고, 예배 시간에, 예배 시간에 막 전화 받고, 예? 그리고 예배 시간에 막 말하고, 예배 시간에 어떤 분은 막 큰소리 치는 분도 있어요. 황당할 일이에요. 예? 예배 시간에, 예, 사회 진행한다는 사람이 또 마이크 잡고 큰소리 치는 사람도 있, 나 봤어요. 놀랄 일이에요. 예? 참, 왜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릴까? 예? 참 한심한 걸 봤어요. 제가 부흥회 가서도, 예, 제가 사회를 봤어요. 사회를 봤는데, 예, 교회 갈 길이 멀다고 예배 중간에 먼저 두 분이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단상에 앉아서 어, 가다가 이러면 사고 나는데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가지 말라고 내가 마이크 대고, 예, 잡았어야 하는 건데, 예? 잡지를 않았어요. 잡지 않아가지고 어떤 현상이 일어난 줄 아세요? 그날 올라가다가 놀랬어, 놀랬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마음에 말, 말씀을 하세요. 가다 사고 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내가 사고 난다 할 때 마이크 잡고라도, 예, 부끄럽게 할지라도 가지 말라고 내가 잡아버려야 되는데, 예? 예배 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지금 인격적으로 그런 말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얘기를 안 했어요. 그러는데 예배 끝나고 있는데 깜짝 놀랐어요. 올라가다가 사고 났다는 거예요. 예. 올라갈 때 네 사람 탔어요. 앞에 운전수, 운전 조수석, 그리고 뒤에. 근데 뒤에 두 분을 내려주고 다시 출발을 하는데 두 분 가다가 뒤에서 차가 받아버리는 거예요. 예, 차가 완전히 작살나버렸대요. 그래가지고는 병원에 입원했어요. 입원했어요. 예, 이게 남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실제로 체험을 하잖아요.
예배를 이렇게, 예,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시간인데 그 예배 시간을 빼먹고 가버리고, 예, 예배 시간에 막 다투는 사람도 있고, 예배 시간에, 예, 전화도 받고, 예, 예배 시간에 엉뚱한 행동도 하고, 예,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예배를 갖다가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늘 본문도 죽었잖아요. 아, 나답과 아비후가. 이러니까 삶이 죽고 영이 막히고 그리고 교통사고 나가지고 이렇게까지, 예, 죽습니다. 왜 다른 방식으로 예배를 드렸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럽니까? 무엇 때문에 이렇게 자기들 다른 방식으로 예배 시간에 가버리고 예배 시간에 전화 받고 예배 시간에, 예, 큰 소리 치고, 예? 마이크 잡고, 예? 큰 소리 치고 말이죠. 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시간에 두렵고 떨림으로 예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왜 다른 방식으로 예배를 드린지 오늘 본문을 봐야 돼요. 구 절에 볼까요? 구 절에 보면은 왜 다, 다른 방식으로 예배를 드렸는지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마음을 빼앗긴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그래요. 예배는 왜 다른 방식으로 드립니까? 예배 시간에 왜 말하고, 예배 시간에 왜 가버리고, 예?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을. 예. 구 절에 읽어볼까요? 너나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서 죽음을 면할지니라. 이는 너희 대대로 영영한 규례라. 이 믿는 사람이 포도나 독주를 마시, 마시지 말라고 하잖아요. 예? 죽음을 면할지라 그랬잖아요. 근데 술 먹고 마음이 빼앗겨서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 빠진 거예요. 모든 세상의 타락은 무엇부터 시작되는 줄 아세요? 술 한 잔으로부터 시작돼요. 술 한 잔. 예. 성경은 술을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구약에 포도주를 먹으라는 것은 그 포도주가 아니에요. 포도즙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 대용으로 포도즙을 먹었던 거예요. 근데 번역하는 분들이 주라고 썼어요. 꼭 술처럼. 그게 아니에요. 포도즙이에요. 그래서 그게 발효되면은 버리라고 했다 합니다. 술 먹은 게 아니에요. 술은 보지도 말라겠어요. 예, 고린도전서 육 장에는 술 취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을 받지 못한다고, 못한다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수님은 뭐라고 그래요? 친구들로 더불어 먹고 싸우면 술 취하면 심판을 받게 된다고 했어요. 예, 심판을 받아요. 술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포도주를 좀 쓰라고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는 약이 없으니까 위장이 아프기 때문에 바울이 약 대용으로 포도주를 쓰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도 약 대용으로 약주라든지 그런 걸 많이 먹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뭐 어쩔 수 없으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지금은 약이 얼마나 잘 나왔는데 말은 약 먹는다고 그러면서 술, 예? 술을 꼴깍꼴깍 먹고 말이지. 마음의 중심에 달려있어요. 정말 약이 없으면, 예, 약 대용으로 그거라도 먹어야겠지만은 다른 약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술 취해가지고 어? 술 취하는 기분으로 먹으려고, 예? 아파서 먹는 기분이 아니라 그 중심이 잘못되면 이것도, 예, 독주를 먹는 거예요. 죽음을 면할지나 그랬는데 술 먹다가 죽는 거예요. 예. 이 술 먹다가 내가 죽는 것을 많이 봤어요. 제가 일산에서, 예, 개척교회 하면서, 예, 노숙자분들도 저희 교회에 모시고 계셨어요. 근데 하루는 제가 청소를 했어요. 교회 주방에. 청소를 하는데 세상에 검정 봉지에 맥주병이 나오는 거 있죠. 맥주병이. 그게 나 모르게 내가 노방전도 나갈 때 이 노숙자들 술 사다가 교회 주방에서 몰래 몰래 먹은 거예요. 예. 그때 내가 깜짝 놀랐어요. 술뿐만 아니라 비디오 테이프 있잖아요. 성인용. 아니 그것까지 나오는 거예요. 내가 경악을 했어요. 경악을 했어. 이야, 이 사람들이 교회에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에다 재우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더럽히고 멸시하니 이거 복 받겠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는데 어떤 현상이 일어난 줄 아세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마음을 뺏긴 게 아니라 세상 종력에 다 뺏긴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참 안타까웠어요. 그런데 이, 예, 술을, 예, 술을 먹고 나몰래 그러다가, 예, 한 분은 나중에, 예, 서울 종로상가 만남의 광장에서 죽었어요. 예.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아니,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당에서 술 먹고 비디오 테이프도 갖다 놓고, 예? 나 없을 때 몰래 몰래 이런 하나님의 예배 장소에서 이런 짓을 했으니 하나님이 가만둘까요? 죽었어요. 정말 이거 끔찍할 일이에요. 오늘 본문도, 예, 다른 불로 그리고 독주를 먹고 예배 드리다가 이렇게 마음을 빼앗겨서 죽잖아요.